자, 여러분과 검토하는 AI 기술의 효과적인 활용 방안 두 번째 영상입니다. 우리가 AI라고 하면 인공지능인데요. 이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의 literacy, 그래서 AI literacy라고 합니다. 요즘 AI literacy 또는 디지털 literacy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디지털이라고 하는, 우리 디지털이면 0과 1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디지털 literacy 그리고 AI literacy 이런 부분은 여러분이 AI라고 하는 걸 얼마나 잘 이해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의 학습을 하고 또 도구를 숙달하며 결과를 이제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윤리적으로 여러분이 이해하는 부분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AI가 기본적으로 어떤 것들을 학습하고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으며 AI를 이용한 머신러닝 또는 우리가 머신러닝이라고 하는 기계적 학습도 있고요. 딥한 러닝, 딥러닝. 그래서 이런 AI의 한계점을 인식한다거나 AI를 이용한 우리가 응용 분야에 더 활용하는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다양한 AI 도구 실습을 할 수 있는데 요즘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거는 이제 프로그래밍 능력, 그리고 AI에 대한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문제 해결에 AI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 여러분은 아마 과제를 한다거나 또는 프로그래밍 하는 데 있어서 AI 도움을 요즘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또는 뭐 AI 활용하는 데 있어서 회원가입을 통해서 또는 무료로 이용하는 부분 또는 유료로 사용하는 부분, 이것에 따라서 이제 많은 것들을 활용하고 있을 텐데요. 그런 결과를 평가하는 부분에서 AI가 어떻게 그 결과의 이제 품질 또는 우리가 검증을 필요하다라는 거는 AI가 정말 hallucination, 거짓말도 사실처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결과의 편향성을 체크하는 부분도 중요하고 또 윤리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AI라고 하는 부분에 윤리적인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거를 제시하고 싶은데요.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의존도 조절 능력, 우리가 조금 이따 사례로도 알려드리긴 할 텐데 데이터에 대해서 정말 동일하게 이제 예전에는 문헌에서 갖고 오는 또 다른 사람의 자료에서 출처를 밝히지 않고 가져와서 본인이 작성한 것처럼 하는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의 논문 표절 같은 이야기도 뉴스로 많이 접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표적으로 연예인 부분들, 이런 또는 이름이 많이 알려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그런 데이터나 자료에 대해서 그런 평가하는 방법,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런 의존도나 사회적인 영향을 고려하는 것도 다 포함된, 그래서 AI literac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를 활용한 개인 학습에서 여러분이 많이 활용하고 있을 텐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24, 7이라고 하는 숫자는 24시간, 일주일 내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365일 동안 활용 가능한 AI 튜터가 있죠. 그리고 실시간 질의응답이나 설명도 제공하고요. 학습자의 이해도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해한 부분에 따라서 그 이해한 수준의 질의응답, 그리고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난이도를 조절해주는 이런 부분으로 완전 학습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다양한 학습 스타일도 지원을 하고 또는 여러분에게 맞춰서 학습에 대한 순서, 경로에 대한 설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적화된 학습을 추천한다거나 또 약점에, 여러분의 강점에 분석을 해서 효과적으로 그 내용을 학습할 수 있는 자료와 내용들을 지원하기도 하죠. 그리고 나면 여러분의 상황적인 거를 모니터링해서 학습 패턴, 습관, 그러니까 내가 어느 시간대에 공부를 많이 하는지, 어느 요일에 많이 접속을 해서 공부를 하는지, 그리고 공부하는 시간이나 집중하는 시간, 그리고 또는 그 부분의 관련 자료나 내용들을 더 학습하기 위해서 관련 내용이나 자료들을 분석하는 시간, 이런 것들의 개인화 맞춤 학습이 진행이 되죠. 물론 공통적인 학습도 정말 중요해요. 같이 공통적으로 논의도 하고 토론도 하고 관련 자료도 검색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도 하고 서로 같이 공부할 때 의지가 돼서 또 공부의 효과도 더 넓힐 수 있죠. 그거는 이제 집체 교육에 있었을 때 효율적이고 온라인상으로 또는 집체 교육에서도 개인 도구를 사용해서 이런 디지털화 자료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 이런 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많은 학습 효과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AI와 디지털 시민인식이라고 하는 거는 현재 정보의 생산이나 소비가 엄청 급증하는 시대예요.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 지식의 2배 곡선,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전 세계 지식을 갖고 있는 거에 2배 이상 굉장히 빠르게 데이터가 생성되고 소멸되고 관련 자료들이 쌓인다고 해요. 그런 데 있어서의 대학생이라고 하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AI를 가지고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거나 이 활용하는 부분에서 개인의 책임감 있는 활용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출처나 사실에 대한 것을 직접 확인하는 것, 그리고 개인정보나 윤리의 이 부분을 지켜가는 것, 이런 부분에서의 여러분의 비판적 사고와 그리고 책임 있는 자기 사랑하는 부분, 그러니까 책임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남에게도 그리고 공동체 생활에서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지속 가능한 발전 부분을 신경 쓸 수 있는데요. AI를 통해서 SDG라고 하는 UN에서 설정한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우리가 컴퓨터를 전공한다고 해도 컴퓨터 전공자이지만 컴퓨터가 컴퓨터를 개발하는 거 부분도 있고 컴퓨터와 다른 경제학, 컴퓨터와 경영학, 컴퓨터와 교육학, 컴퓨터와 예체능 계열 또는 화학 여러 가지에 결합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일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 부분에서 다룰 때 경영의 관점에서 경영적인 회사를 경영하는 부분이라든가 가정 또는 내 생활에 대해서 모든 것들은 이런 그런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환경적인 문제도 많죠. 기후나 재생에너지 또는 여러 가지 자원의 재활용 이런 데에 관심을 가져야 돼서 여러분이 이런 AI를 통한 부분이나 프로그래밍을 하는 데 있어서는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또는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거 할 때 이런 설계 과정 또는 문제 해결이나 프로젝트 과정 이런 걸 통해서 이런 혁신적인 해결 방법, 그리고 우리가 함께 잘 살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진대회도 많은 편이고요. 사회 문제 해결에 AI를 적용하는 데서는 데이터를 분석한다거나 또는 그런 각 지역적 또는 조금 더 부처별 이런 것들까지도 경진대회나 프로그램, 프로젝트 같은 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직접 여러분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I가 우리가 활용되는 부분이 이런 학습적인 부분도 있지만 문화예술적인 부분도 있어요. AI 기반의 예술을 창작한다거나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방법, 이런 문화유산 보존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네이버가 2008년부터 한글 한글 아름답게라고 하는 캠페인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네이버에 검색을 하실 때 한글 한글 아름답게라고 검색을 하시면 우리나라 한글의 다양한 서체, 그리고 이런 폰트죠. 폰트나 그리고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워드 문서, 한글 또는 프레젠테이션, 엑셀 이런 다양한 문서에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한글이라고 하는 걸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을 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AI 기반의 예술 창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디지털 아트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은 더 많이 하죠. 우리 핸드폰이나 이런 데 보면 지금 스마트폰에 거의 이제 친구들이나 가족들의 얼굴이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최근 들어서 지브리풍이라든가 또 다양한 이런 영상을 만들어내는데 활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사용하는데 이런 예술적인 그런 일반적인 것 부분에서부터 이제 예술적인 부분까지, 그래서 AI가 문화유산의 디지털화 복원도 가능하고 또 가상현실을 통해서 그것을 체험하게 한다거나 또는 그런 AI가 예술가하고의 협업, 그러니까 개인이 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범위가 있고 사람이 추가적으로 기계나 AI를 통해서 뭔가의 이제 창작을 할 수 있는 부분, 이게 굉장히 요즘 다양해졌죠. 그래서 그런 AI에서의 예술의 본질이나 이런 거를 손상시키지 않고 추가적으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왜냐하면 건축가 학생들이 아직까지는 메타버스에서 많이 학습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실제 건축이나 이런 거를 지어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메타버스 내에서는 내가 디자인한 건물이나 내가 디자인하면서 이제 층별 그런 이미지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테스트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 부분도 다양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문화, 예술에서의 지금 이제 로고 같은 거 그릴 때나 이런 컴퓨터로 직접 항상 물감으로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이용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I를 통한 건강관리에서는 그런 웨어러블 기기, 여러분이 아마 스마트폰 또는 스마트워치 이런 거를 통해서 AI가 연동되게 질병을 초기 발견한다거나 여러분의 수면 패턴, 그리고 약물 복용이나 신체의 이상 신호, 우리가 스마트워치나 아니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센서가 있어서 우리의 심박수 이런 것들도 측정하잖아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 부분도 있어요. 스마트워치가 아마 애플워치라든가 여러분이 갤럭시 또는 요즘 중국에서 LG에서 뭐 기타 나오는 저렴한 이런 시계라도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여러분의 맥박이나 이런 부분에서 이상이 감지가 되면 감정 분석이나 이런 것도 해요. 그리고 명상 앱이 설치가 돼 있어서 우리가 신체 활동에 대해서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잠시 심호흡을 하거나 또는 이제 움직이라는 멘트도 보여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적인 부분에 여러분이 활동 그리고 인지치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개발되고 또 포함되고 있다고 하고요. 앱에서도 우리 식단 관리하는 앱들도 있죠. 영양소에 대한 균형, 그리고 트레이너, 운동 지침, 그리고 일일 칼로리에 대한 소모량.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핸드폰을 들고 걸어 다니면 내가 어느 정도 걷는지 걸음수에 대해서 헤아려 주기도 하고 칼로리에 대한 것도 많이 체크를 해주잖아요. 그게 이제 장기적인 건강의 목표를 관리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AI를 통한 네트워킹은 또 어떨까요? 여러분이 다양한 SNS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 SNS 활동 중에 AI를 통한 인맥 관리, 그리고 또는 CRM이라고 하는 고객 관리 도구에 대한 걸로 이제 회사에서는 고객 관리, 그리고 개인화된 네트워킹 추천 시스템으로 여러분이 영화를 본다거나 OTT를 이용한 영화를 보거나 어떤 것들을 이제 봤을 때 자동으로 follow-up되는 그런 reminder 기능이라든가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서 물건을 판다거나 또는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죠. 그리고 온라인 네트워킹 플랫폼에선 최적의 연결 활동에 대한 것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상의 네트워킹 이벤트나 웨비나를 참여한다거나 여러분이 언어 번역을 통해서 글로벌한 네트워크 부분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 또 맞춤 멘토링 부분은 조금 전에도 설명했지만 24시간 일주일 내내 멘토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경력이나 학업에 대한 데이터 분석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AI와 소셜 미디어를 통합하는 부분도 많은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알고리즘, 그리고 자동 콘텐츠를 추천한다거나 이런 부분에서의 여러분이 하나하나 이제 이용하는 부분에서 많이 AI에 대해서 결합되는 부분이 많지요. 자, 그러면 AI를 통한 미래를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우리가 교육 부분에서는 이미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부분에 내가 어떻게 학습을 해나갈 건지, 또는 이런 글로벌 협업 플랫폼을 이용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AI 융합에 대한 연구 도구들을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보통은 이제 누군가가 과거에는 이런 집체 교육이나 무조건 배움에 있어서는 누군가가 해당 자료에 대한 걸로 안내를 해주고 알려주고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해야 되는데 자기 주도적인 학습이 이제 가능하죠. 그리고 정말 평생 학습인 것 같아요. 하나 공부해서 난 대학 다니면 이제 공부 다 했어. 이게 아니라 대학 다닌 이후에 여러분이 또다시 공부를 한다거나 또는 그 개인의 초개인화 학습 경험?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에 대한 걸 공부하고 나면 그 뒤로 연결되는 거를 AI와 함께 자료를 찾는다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거나 자료를 찾는 부분은 아니더라도 그런 각각의 기술적 스킬 사이에 차이, 갭 분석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multimodal이라고 하는 학습 접근법은 multimodal은 image to image, 그러니까 text to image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미지가 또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글자를 문자를 가지고 그림을 그린다거나 영상을 만드는 거 여러 가지. 그리고 소셜 러닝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사회적 학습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다양하게 학습하는 부분에서 서로의 연결성, 서로가 서로의 데이터나 내용을 갖고 학습할 수 있는 것, 이런 부분에 네트워크 확대 기능이 있어요. 그에 따라서 우리 직업도 많이 바뀌어요. 과거에는 김치 공장 사장이라고 예를 들어도 우리 김치는 집에 안에서 할머니나 어머니가 또는 같이 동네에서 품앗이 하듯이 같이 뭔가를 만들어가는 그런 전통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지금 반찬 가게 사장님, 정말 뭐 코인 노래방, 여러분이 그런 것들 다양한 이런 서비스 같은 걸로 통한다는 모든 것들은 각각 그런 경영 활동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부분에서 앞으로는 더 많이 발전하고 사라질 직업이 있고 만들어질 직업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도 현존하는 직업 중에서의 직업을 찾는 게 아니라 새로운 직업을 찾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직업적인 부분에서 창의력이라든가 그리고 지속적인 재교육. 우리가 교육을 한다라고 해서 그때 딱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회사 다니면서 직급이 더 높아가면서 또는 새로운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이런 인간과 AI 협업이라든가 윤리적인 의사결정이 정말 중요한 직업적 변화예요.
그런 뭐 윤리라고 했을 때도 계속 이야기하지만 AI의 윤리적인 부분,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개인정보를 침해한다거나 타인의 개인정보에 대한 거를 활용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주의할 사항과, 그리고 AI를 통한 데이터를 사용했으면 그것에 따른 출처와 내용, 저작권에 대한 것들을 보호해야 된다. 그래서 책임 있는 AI의 활용이 필요하다. 이에 따라서는 디지털 격차에 대한 것도 해소가 있을 텐데요. 저는 오히려 디지털 격차에 대한 부분은 더 많이 발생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냐 아니냐, 또는 금전적인 지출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도 접근하는 부분이 상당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약간의 그런 격차 부분이 해소가 앞으로도 되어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AI 규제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들을 구축하는 부분에 윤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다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AI를 사용했을 때 그럼 대학생이 사용하는 혁신적인 성과는 어떤 거가 있을까요? 라고 하면 AI tutoring을 통해서 토익 점수에 대해서 점수의 향상이 있었어요. 내가 점수가 몇 점인지 모르지만 그 점수 기반으로 공부를 함께 했을 때 짧은 시간에 100점 단위 이상의 점수 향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이 학점에 대한 평균, 여러분의 학점에 대한 것도 상승의 효과가 있었고, AI 도구를 통해서 자료나 이런 과제를 함으로써 내가 시간적 준비 시간이 평상시 내가 사용하는 것보다 AI 사용했을 때 30% 이상이 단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업을 한 경우에도 스타트업 매출에 대한 것도 많이 늘어났고, 또는 챗봇으로 고객의 사용자 만족도, 그리고 AI 알고리즘을 통해서 물류를 배송하거나 이런 과정, 절차 이런 것들의 절감을 할 수도 있었고요. 연구적인 부분에서도 다양한 결과들을 만들어냈어요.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데 기간이 단축되기도 했고, 또는 기후의 변화, 과거에는 슈퍼컴퓨터가 모든 것들을 다 담당했다면 지금은 AI로 이런 예측에 대한 거, 구름이나 이런 온도에 대한 거라든가 이런 예측 그런 정확도가 더 많이 향상됐고요. 또는 이런 AI 이미지 처리로 우리가 희귀한 질병 진단하는 부분이 발전했다고 합니다.
이거 외적으로도 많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발전적인 부분을 다룰 때에도, 미안해요. 녹음하는데 우리 고양이가 <laughs> 네, 그래서 양해해 주시고요. 이런 영구적인 혁신 발전에도 많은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AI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한계점도 당연히 있겠죠. 앞서서도 이야기했듯이 너무나 의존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비판적으로 생각하거나 창의적인 부분, 그래서 문제 해결 부분에서 우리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검증하는 데서 AI로만 검증을 하거나 그러면 맹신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출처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한다. 이 출처 확인, 그리고 반드시 교차 검증, 그리고 우리가 판단력이라고 하는 우리의 정보를 판단하는 잣대, 여과하는 방법이라든가 hallucination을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은 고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인간성 부분이에요. 이 감정이라든가 감성, 감성지능이라고 하죠. 우리가 느끼는 감정도 정말 이 슬픔도 슬픔의 강도가 다르잖아요. 그쵸? 아파서 슬픈 거하고, 그죠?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대인관계라든가 윤리적인 판단, 그리고 인간 고유의 가치에 대한 내가 사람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스스로의 이런 그런 가치 인식, 나의 중요성, 그리고 내가 자존감, 이런 느낌, 그리고 윤리적인 부분에서의 저작권 문제나 책임 있는 AI 사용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되는 사항은 다양한 AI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시간 절약, 뭐 학습의 효과성 이런 것들 다 도출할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나 내면에서의 나라는 사람으로서의 그런 가치관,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생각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계속 유지해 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이 딱 세 가지 원칙은 꼭 지켜야 돼요. 첫 번째는 결과를 너무 맹신하지 말고 우리가 비판적인 사고로 hallucination도 검증하고 정보 여과를 해서 여러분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 그래서 균형적인 사용을 해야 한다. 그리고 AI literacy. AI는 굉장히 발전이 빠르고요. 그 기능을 우리가 꾸준하게 익혀가야 되기도 하고 프로그래밍을 하는 데 있어서도 그런 프로그램을 같이 개발하거나 모듈 사용에 AI가 찾아주는 것도 있지만 스스로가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윤리를 준수하는 부분에서는 반드시 출처나 저작권을 명시하고 개인정보, 나의 개인정보, 타인의 개인정보, 그래서 개인에 대한 각각 정보들은 정말 보호해야 한다. 침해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AI는 도구일 뿐 최종의 가치는 우리의 창의성과 여러분의 윤리적 책임감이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합적인 내용을 검토하는 시간을 가진 이유는 AI를 여러분이 활용하는 부분에서 다양하게 이용하실 텐데 그 부분에서 한 번은 생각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균형적인 사고 부분에 사용하는 부분에 신경을 써서 스스로의 인간성, 우리가 고유하게 갖고 있는 창의적인 사고, 생각, 그리고 그런 마음, 이런 부분에서는 변치 않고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에는 정말 AI 가지고 여러 가지 툴을 통한 활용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